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우리 한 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할 때 이것이 당장 눈앞에 결실이 나타나지 않으면 쉽게 믿음이 흔들릴 수 있고 이것이 헛된 것이 아닌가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믿음을 굳건히 하고 흔들리지 않은 신앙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동계올림픽에 참여하기 위해서 비지땀을 흘리면서 이 추운 겨울에도 저렇게 봅슬레이 기계를 가지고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입니다. 메달을 따겠다는 집념 때문에 노력하고 애를 쓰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면 상급으로 갚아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저 동계올림픽에 참여하는 저 봅슬레이 선수도 메달을 따겠다는 메달의 상급을 바라보고 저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설거지하고 식사를 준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하지만 원수 마귀는 우리 생각 속에 들어와서 헛된 것이다 이렇게 속삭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의 쉬운 번역인데 하나님께서 공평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일과 성도들을 도우면서 보여준 그 사랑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급하기 때문에 당장 심어가지고 결실을 거두지 않으면 쉽게 사람이 낙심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노력하는 것이 당장 눈앞에 결실이 나타나지 않으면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에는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상 주신 하나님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노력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이것이 헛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오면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아니하면 주님이 정한 때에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찬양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우리 주 예수께 고백했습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버렸습니다. 나는 장차 어떤 상을 받겠습니까? 그때에 베드로와 그곳에 앉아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로 받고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다른 성경에는 같은 간주에는 백 배를 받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주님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반드시 상으로 갚아 주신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서 각 사람의 그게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천국에도 일반 백성이 있고 다스리는 왕들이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 나오지 않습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충성했으면 너는 열 고을을 다스려라. 두 달란트를 충성해서 네 달란트를 남겼을 때 그에 합당한 고을을 다스려라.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국에는 철저한 상급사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지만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 상급이 정해집니다. 속된 말로 계급이 정해집니다. 백성이 되고 왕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에서 하나이지만 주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나라를 위해서 상급을 쌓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너희를 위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도둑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예전에는 은행에서 오 퍼센트 이자를 줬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많은 이자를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천국에 저축하면 하나님이 더 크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전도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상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주의 나라와 주의를 구해서 하나님 앞에 노력하고 수고하며 봉사하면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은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수고를 넘치도록 하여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죽도록 충성하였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바울이 헌신하고 노력하니까 하나님께서 삼층천에 엄청난 상급을 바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삼청천의 놀라운 상급을 보여준 이유는 사도 바울로 하여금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품에 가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헌신하라고 하나님이 그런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면, 흔들리지 아니하면 수고의 상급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 아주 많으신 분입니다. 어머니 아버지를 보면 어머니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나 맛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러기에 우리가 조금 수고하고 조금 노력했지만 하나님은 크게 상급으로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천국 상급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헌신하고 주를 위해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잠시 힘들다 할지라도 천국의 상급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대로 믿음의 경주를 하며 모든 무거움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고 인내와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 달리기 하는 선수는 오직 상을 바라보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매진합니다. 노력합니다. 애를 씁니다. 우리도 달리기 선수처럼 노력하고 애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님 찾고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가 이렇게 달려왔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도 반드시 우리의 수고의 상급대로 갚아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모이기에 힘쓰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할지니라. 팬데믹 같이 어쩔 수 없을 때는 그렇게 방송으로 모인다 하지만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작은 규모로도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교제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것임을 늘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모여야지만이 믿음과 신앙이 자랍니다. 장작불도 장작이 서로 다 함께 모여야지만이 화력이 세지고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혼자 장작불을 이 화력 있는 곳에서 빼내서 장작불 하나를 딴 데 놔두면 쉽게 불이 꺼지지 않습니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권고하고 격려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더라. 성경을 읽고 예배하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이 수고의 상급으로 하나님이 다 갚아주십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이 상급으로 갚아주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기쁨으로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노력하고 애를 쓰고 수고하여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참여하는데 당장 눈앞에 결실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적인 결실이 보이지 않을 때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을 붙잡고 견고하게 서면 반드시 수고의 상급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블레셋 군인을 당나귀 턱뼈를 가지고 일천 명을 죽였던 성령 하나님 임해서 엄청난 괴력을 발휘했던 삼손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삼손에게 크게 임하심에 그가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심히 노하여 아비제로 갔고, 나중에는 당나귀 턱뼈로 일천 명을 죽이는 엄청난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사자를 강아지 찢듯이 그 입을 찢어버리는 엄청난 괴력을 가졌습니다. 성령 하나님 임하시니 그가 이런 놀라운 힘을 가졌는데 삼손은 하나님 말씀을 경홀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간음하지 말라, 이방 여인과 혼인하지 말라 했는데 삼손은 이방 여인과 혼인했을 뿐만 아니라 죽은 시체도 만지고 나실인이, 나실인이 금지된 규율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욕을 참지 못하고 블레셋 여자를 찾아가서 간음을 했습니다. 성경에는 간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홀히 여긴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린 것입니다. 그는 성령이 충만하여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사가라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주의 큰 인물이 태어날 것이다. 태어날 때부터 심상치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성령이 임하니 엄청난 괴력을 발휘했던 삼손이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김으로 그가 범죄하였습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렸지만 다시 두 눈이 뽑히고 연자맷돌을 돌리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다시금 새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삼천 명 이상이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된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의심하도록 마귀가 역사했습니다. 이거 먹어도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이거 먹으면 죽는다 말씀했는데 마귀가 나타나서 안 죽는다, 안 죽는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말씀했는데 원수 마귀는 나타나서 그냥 미지근하게 대충대충 해라. 그래도 안 죽는다. 대충대충 해라. 흔들, 우리의 믿음을 흔든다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원수 마귀가 어떻게 흔들었습니까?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기까지 보였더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이거 먹고 하나님처럼 될까 싶어서 하나님이 막으셨다. 마귀가 주는 생각이었습니다. 믿음을 흔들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죽음과 저주와 슬픔과 아픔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주의 천사가 욥과 욥의 가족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 했는데 욥의 아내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유황불이 떨어질 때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믿음이 흔들린 것입니다. 대피할 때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나아가라. 주의 천사가 일러줬지만 욥의 아내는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이 세상 걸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늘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믿음이 왜 흔들렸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욥의 아내가 왜 믿음이 흔들려서 뒤를 돌아봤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중하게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내 마음이 합한 자라 칭찬받던 다윗이 다른 신하들은 전쟁을 치르고는 그때에 한각에 낮잠을 자고 기도하지 않고 교만하게 지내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고 간음하는 엄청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하셨지만 그에 합당한 무서운 징계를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했을 때 잘못했다고 진지하게 회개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에 합당한 징계를 받을 수 있고 또한 상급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냥 잘못했다고 회개하면 되잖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했을 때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교정해 주십니다. 교정해 주시는데 어떻게 교정해 줍니까? 징계로서 교정해 줍니다. 아들에게 부엌칼 가지고 칼싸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들이 부엌칼 가지고 계속 칼싸움하면 어떻습니까?
매일 들어야 됩니다. 미워서 들, 때리는 게 아닙니다. 교정해서 부엌칼 가지고 영화에서 나오는 칼싸움을 하지 말라고 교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을 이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원수 마귀는 자꾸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범죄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지만 그에 따른 징계도 있고 상급도 잃어버리게 되고 많은 것이 손실이 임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늘 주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도록 해야 됩니다. 늘 말씀을 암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들어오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도다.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다가 물속에 빠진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였고 거꾸로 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였고 늘 예수 그리스도 삶의 무게중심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살았기 때문에 오뚜기처럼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고 넘어져도 일어서는 믿음의 삶을 산 줄 믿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려면 늘 말씀을 읽고 늘 기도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노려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견고히 하며 우리가 주 앞에서 헌신하고 수고하면 주께서 반드시 수고의 상급으로 충만하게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께 생각을 사로잡아 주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근심이, 세상의 걱정이, 세상의 문제가, 여러 가지 질병이 자존심이, 마음의 상처, 아픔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늘 우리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아 주 예수 이름을 부르고 주 예수를 생각하고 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생각하며 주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항상 이 말은 오늘만 충성하고 내일은 대충대충 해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항상 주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 우리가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과 이십오 장에 보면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아. 어떤 임금이 종들에게 각자의 재능에 따라서 달란트를 나눠주고 므나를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장사하라 이 말은 재능에 따라서 최대한도로 이윤을 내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 주인이 먼 곳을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종들을 불러서 어떻게 살았는가 물어봤습니다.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에 따라 떠났고, 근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네 단, 네 달란트를 남겼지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게을러서 땅에 묻어놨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많은 것을 맡기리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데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것은 구원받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과 재산과 시간과 모든 것들을 선물로 각자의 재능에 따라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땅에 묻었다고 했습니다. 장사해서 이윤을 남길 생각을 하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땅에 묻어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과 이 재물과 이 환경과 여건과 힘과 능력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충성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여 게으르게 지내면 나중에 주인이 와서 엄히 심판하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부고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또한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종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걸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소출과 결실을 배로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각자 재능과 은사가 있기 때문에 각자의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어찌하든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네 달란트를 남긴 것처럼 우리의 삶에 자꾸 열매를 맺는 충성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생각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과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게 하리라. 이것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그냥 아, 밥 먹고 먹고 자고 신앙, 그냥 삶을 그렇게 보내면 되지 않느냐? 그것은 한 달란트 받는 사람과 같습니다. 생각지 못한 때에 우리의 죽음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실 태어난 데 순서가 있지만 죽음의 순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날마다 호흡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고 충성하는 믿음의 행위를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생명도 연장시켜 주시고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교회 와서 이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봉사하고 헌신한 것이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며 하나님이 더 큰 걸 맡기신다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과 여건과 물질과 우리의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열 달란트를 남길 것처럼 어찌하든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 전도를 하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교회 성도들이 서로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끌어주면서 어찌하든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잘하였다 착한 종아, 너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면 천국에서도 다스리는 자 열 고을을 다스리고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철장으로 질그럽게 해뜨는 듯 왕노릇하는 권세를 주십니다. 물론 천국에서 모든 사람이 왕노릇하는 것이 아닙니다. 왕이 있으면 일반 시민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충성하고 헌신한 만큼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도 노력하고 애를 쓰면 그만큼 소득을 얻지 않습니까? 하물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충성한 만큼 갚아주겠다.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라. 얼만큼 충성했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을 보시고 우리의 여건을 보시고 환경을 보십니다. 우리 나숙희 목사님의 간증을 제가 들어봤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철저하게 천사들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로 살펴보시고 상급을 갚아준답니다. 몇 시간 기도했는가, 얼마나 예배드렸는가, 또한 교회에서 어떻게 청소하고 헌신하고 봉사했는가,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주 앞에 나서 나와서 헌신하고 충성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헌신하고 충성해서 천국에 큰 상급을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간절히 주님을 찾고 간절히 예배하고 엘리야 같은 열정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충성하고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부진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엘리야가 구약시대에 굉장히 열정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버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명예를 얻는 것에 열심을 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에 또한 열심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지 않는 것은 회개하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사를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대충대충 장사를 하면 이윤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장사를 통해서 이윤을 남기려면, 농사를 지어서 농사를 통해서 이윤을 남기려면 노력하고 애를 써야 됩니다. 밭일도 잘 돌보지 않으면 벌레들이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작물을 제대로 거둘 수가 없습니다. 열심을 내야 세상 일도 그만큼 소출을 얻듯이 우리가 교회 일에도 열심을 내서 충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충성하고 헌신하면 반드시 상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 열심으로 증거하며 우리의 가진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충성하고 헌신해서 상급받고 축복받아 영생 얻으며 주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놀라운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노력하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오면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으로 갚아주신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이것이 헛되지 않은가? 원시 마귀가 주는 생각을 알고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근심과 염려와 시험과 걱정으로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끝까지 주의 일에 더욱 항상 힘쓰는 자가 되고 충성한 자가 되어서 마지막 날 천국에서 큰 상급을 받아 우리 모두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뜨리는 왕노릇하는 권세를 받는 큰 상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의 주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